전쟁은 삶을 파괴하고 수많은 고아를 만들어 많은 이들을 불행에 빠뜨리는데요. 우리나라의 육이오 전쟁 당시에도 대략 오만여 명의 아이들이 부모를 잃고 홀로 남겨졌습니다. 고아원이나 외국 양부모의 손에 맡겨진 전쟁 고아들이 시간이 흘러 나이를 먹고 한국 신문이나 티비에 출연하여 가족을 찾는 모습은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만들었죠. 이들 중에는 임종덕이라는 아이도 있었습니다. 임종덕은 독립운동가의 후손으로 태어나 전쟁통의 고아가 되었었지만 누구보다 훌륭하게 성장하여 한국을 빛내었는데요. 이러한 그의 삶은 미국에서 영화로 제작되기도 했고 미군 사이에서는 임종덕에 대한 이야기가 아직까지도 회자되고 있을 만큼 강렬했습니다. 또 풀브라이트 종군 기자상을 수상한 사진인 우물가의 소년의 주인공도 임종덕이었습니다. 고아가 된 임종덕이 물로 배를 채우기 위해 우물가를 찾은 것을 목격한 타임즈 종군 기자가 사진을 찍었던 것이죠. 임종덕이 어떤 삶을 살았기에 수많은 미국 장성들에게 둘러싸이고 미군들에게 아직까지도 회자되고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서울중학교에 다니던 임종덕은 북한의 남침으로 육이오 전쟁이 터졌을 때 미처 피난을 가지 못하고 가족들과 서울에 남았었는데요. 어린 나이였지만 독립운동가 아버지와 숙명여고 교사였던 어머니 밑에서 자라 평소 의협심이 강했던 그는 기름통을 들고 인민군이 주둔해 있던 서울중학교를 찾아가 한쪽 교실에 불을 질렀습니다. 몰래 불을 지르고 집으로 도망쳐온 임종덕은 인민군을 피해 집안에 있던 큰 나무에 올라가 가지 사이에 숨었는데요. 그가 나무에 숨자마자 인민군이 임종덕의 집에 들이닥쳤습니다. 하지만 인민군들은 방화범을 잡으러 온 것이 아니라 그의 부모님을 반동분자라는 이유로 인민재판을 하기 위해 온 것이었는데요. 형식적인 재판 후 총소리와 함께 그의 부모님은 쓰러졌고 이 만행들을 전부 목격하고 충격을 받은 임종덕은 그 길로 서울을 탈출하여 피난민 대열에 끼어 정처 없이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부모를 잃고 고아가 되어 방황하던 임종덕은 결국 거지 생활을 시작했는데요. 서울역 인근 염천교 다리 밑에 자리를 잡은 그는 나이가 열다섯에 불과했지만 자신보다 어린 고아들을 동생처럼 보살폈고 점차 그를 따르는 고아들은 백여 명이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전쟁은 성인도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처참했기 때문에 약 사 먹을 돈은커녕 제대로 먹을 것조차 없었던 아이들은 하루하루 질병으로 죽어나갔죠. 결국 임종덕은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소매치기와 도둑질을 하기로 결심하고는 부잣집의 담을 넘기도 했고 서울역을 오가는 사람이나 미군의 물건을 훔치기도 했는데요. 그러던 중 미국 공군 장성의 차에서 가방을 훔치다가 결국 미군 헌병들에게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임종덕은 어설픈 영어를 사용해가며 자신이 도둑질을 하지 않으면 데리고 있는 백여 명의 고아들이 굶어 죽는다고 사정했는데요. 헌병들은 임종덕을 절도죄로 연행하려고 했지만 이를 지켜보던 미국 공군 사령관 스티브 도마스 화이트 중장은 헌병들에게 임종덕을 자신의 숙소였던 조선호텔로 보내 하우스보이로 일을 시키라고 지시했습니다. 미군의 하우스보이로 일하는 것은 고아이자 거지였던 임종덕에게는 직업을 얻을 수 있는 꿈만 같은 기회였지만 그는 자신이 없으면 백여 명의 고아들이 굶어 죽는다며 이를 거절했는데요.
이에 화이트 장군은 헌병들에게 백여 명의 고아들을 거느리고 있다는 임종덕의 말이 진짜인지 확인해보고 사실이라면 그 아이들을 전부 미군이 운영하는 제주도의 고아원으로 보낸 뒤 임종덕은 자신의 하우스보이로 보내라고 지시했습니다. 당연히 임종덕의 말은 사실이었고 그는 결국 화이트 장군 밑에서 일을 하게 되었는데요. 전쟁통에 전투기 조종사인 외아들을 잃고 힘들어하던 화이트 장군은 임종덕이 하우스보이로 일한 지 일 년쯤 되었을 때 그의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모습에 임종덕을 양자로 들이기로 결심했습니다. 너는 이제 내 아들이 되었다라는 장군의 말에 아직 어린아이였던 임종덕은 장군의 품에 안겨 엉엉 울었다고 하는데요. 부모 없이 홀로 전쟁통을 견디며 쌓여왔던 긴장과 두려움이 어느 정도 해소되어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난 것이었죠. 장군의 양자가 된 김종덕은 다시 서울중학교 삼 학년에 복학하여 중단되었던 학업을 이어갔습니다. 임종덕이 중학교를 졸업할 때쯤에는 아버지인 화이트 중장이 북미주 항공사령관으로 발령나 미국으로 건너가게 되었는데요. 임종덕은 미국으로 가야 한다는 화이트 장군의 말에 반대했습니다. 공산당에 의해 부모님이 처참하게 돌아가시는 광경을 목격했었던 그는 군인이 되어 공산당을 무찌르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화이트 장군은 미국에 가서 고등학교와 대학교를 졸업하면 군대에 입대하여 군인이 될 수 있다고 그를 설득했고, 화이트 장군이 떠나버리면 다시 고아 신세가 될 것을 우려한 임종덕은 결국 장군과 함께 미국으로 건너갔습니다. 미국에 도착한 임종덕은 화이트 장군의 주선으로 오랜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푸싱 아카데미에 입학했는데요. 그는 하루에 백 개씩 영어 단어를 외워가며 스스로 저녁 식사를 굶고 밤을 새울 정도로 열심히 공부했고, 그 결과 우수한 성적을 바탕으로 명문 하버드 대학교에도 무난히 입학할 수 있었죠. 임종덕은 하버드 대학에서도 특출난 학구열을 보이며 국제관계 정치학 박사학위까지 취득해내었는데요. 임종덕의 박사학위식에서 화이트 장군은 감격스러운 마음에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소매치기와 절도로 연명하던 전쟁 고아가 자신의 아들이 되어 명문대인 하버드 박사까지 되었다는 사실에 감격한 것이었는데요. 특히 이날 학위식에는 화이트 장군의 동료 장성들이 대거 참석하여 임종덕의 박사학위를 축하해 주었는데 그 수가 너무 많아 하버드 대학 개교 이래 최고의 별들의 잔치로 기록되기도 했죠. 임종덕은 하버드 졸업 이후 본래의 꿈대로 군인이 되었습니다. 미군은 임종덕을 주일대사관 무관으로 보냈지만 그는 육 개월 만에 월남전 특수부대에 지원하였는데요. 월남전에 참전한 임종덕은 두 번이나 베트콩의 포로 생활을 겪어야 했습니다. 한 번은 부하 세 명과 함께 진지로 복귀하던 중 베트콩의 기습을 받게 되자 부하들을 살리기 위해 후퇴할 것을 명령하고 자신이 나서 포로가 된 적도 있었죠. 포로로 잡힌 임종덕은 후에 영화 소재로 쓰일 정도로 믿기 힘든 일들을 겪었는데요. 월맹군 장교 네 명과 경호원 한 명이 수용소 사무실로 임종덕을 불러 총알 한 발이 장전된 권총을 탄창을 몇 바퀴 돌린 뒤 건네주고는 머리에다 대고 발사하라고 명령한 것이었습니다. 월맹군이 포로들의 목숨을 담보로 즐긴 러시안 룰렛 게임의 생존 확률은 육분의 일이었는데요.
권총을 받은 임종덕은 자신의 머리가 아닌 그들 중 한 명에게 권총을 발사했습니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첫 발의 권총이 발사되어 한 명이 쓰러졌고 임종덕은 남은 장교들이 당황한 틈을 타 그들을 재빠르게 때려눕히고는 백 미터 정도 떨어진 메콩강으로 도망쳤습니다. 겨우 월맹군을 따돌리고 남쪽을 향해 일주일가량을 무작정 걷던 임종덕은 미군 헬리콥터 소리가 들리자 백사장으로 뛰어나가 미친 듯이 손을 흔들기 시작했는데요. 임종덕이 베트콩 군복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미군 헬리콥터는 그에게 기관총 사격을 퍼붓기도 했지만 그가 반격하거나 도망치지 않는 것을 본 미군 조종사가 월남군의 패잔병이라고 판단하고 헬리콥터를 착륙시키는 모험을 감행해 임종덕은 무사히 구출될 수 있었습니다. 이송된 임종덕은 자신이 미군 소속임을 밝히고 아버지인 미국 공군 참모총장에게 소식을 전해달라고 말했는데요. 미군들은 동양인의 외모를 가진 사람이 자신의 아버지가 미국 공군의 참모총장이라 말하자 이상한 시선으로 쳐다보기도 했죠. 여차저차 화이트 장군에게 연락이 되었고 임종덕은 아버지와 눈물겨운 재회를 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월남전에서 포로가 된 미군들 중 임종덕이 일 호로 탈출했던 만큼 미군은 물론이며 미국 내의 참전 가족들의 환호가 엄청났었죠. 이후 임종덕은 존슨 대통령에 의해 백악관에 초청되어 소령 특진과 함께 은성 무공훈장을 받기도 했는데요. 부하 세 명을 살리기 위해 자신이 직접 포로가 된 것이 결정적인 요인이었죠. 오 년 후에는 닉슨 대통령의 부름을 받고 대통령 안보비서관으로 국무장관과 함께 외교활동을 했고 이후 닉슨 포드 카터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수년간 안보비서관으로 자리를 지켰습니다. 카터 대통령이 주한미군을 완전 철수하겠다고 할 때는 현재 미군이 주한하여 북한이 도발을 못하고 있으며 한국은 경제 부흥과 더불어 미국이 바라는 민주주의 국가로 성장하고 있다는 의견을 내세워 반대하기도 했는데요. 계속해서 카터 대통령과 의견이 달랐던 임종덕은 결국 자진해서 자리를 옮기겠다고 건의하여 스스로 백악관을 떠났습니다. 이러한 임종덕의 삶은 책으로 만들어져 미국 육군사관학교 정식 교과서로 사용되었고 포로 생활 중 겪은 러시안 룰렛이라는 소재는 디어 헌터라는 영화로 제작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면 수많은 고아를 만들어낸 전쟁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